네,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립방정식 해가 주어질 때 또 다른 문자, 소문자 AB의 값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해가 주어질 수도 있고 해가 하나만 주어질 수도 있고 뭐 둘 다 x, y 둘 다 주어질 수도 있고 뭐 이런데요. 문제는 뭐 이렇습니다. 연립방정식이 있는데 x, y, x, y 다 있는데 여기 뭐 계수가 막 a, b 그리고 이제 또 해를 주는 거야. 그럼 이 해를 다 x, y에다 각각 집어넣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하면은 a 값, b 값을 또 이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 2번 같은 경우는 뭐 상수 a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2, b라는 해를 주는데 x 값만 2로 알려준 거고 y 값은 b로 알려줬는데 b를 또 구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뭐 이렇게 더하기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여튼 자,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연립방정식 ax-y는 11, x 플러스 by는 마3의 해가 3, 마2일 때, 앞에가 x고요, 뒤에가 y입니다. 여러분들 다 알죠? 여기 순서상 좌표입니다. 좌표 함수에서는 그대로 요거 나중에 이거 여러분들 함수의 그래프예요. 이거 다 그래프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똑같이 그 함수 문제 할 때도 이렇게 똑같이 나옵니다. 연립방정식이랑 연립방정식으로 똑같이. 이게 교점의 좌표거든. 이게 두 직선의 교점. 자, 그때 가서 또 하고요. 자, 한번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여기 x, y라고 했죠? 앞에 3을 x에다가 쏙 넣어주면 되는 거야. 여기도 밑에 거에도 넣어줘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2는 y야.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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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에다가 이렇게 쏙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이쁘게 여러분들 정리 한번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 식을 여기다 당기는 거야. 이렇게. 자, a, x인데 x가 3이거든? 그러면 a 곱하기 3이니까 3a라고 쓰자. 3a. 그 다음 빼기 y인데 마 2거든? 그럼 빼기 빼기 2니까 뿔 2죠. 요런 정도 여러분들 계산할 수 있죠. 는 11. 자, 그 다음에 3을 또 여기다가도 넣고 마이너스 2를 여기다가도 넣어야 되니까 이거는 3 마이너스 2b죠. 이제 여기도 b 곱하기 마이너스 2인데 그냥 마이너스 2b 요렇게는 마3 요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 있단 말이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 위에 거 요거 보니까 이거 그냥 1차 방정식이네요. 그죠? 등식의 성질 쓰면 되겠네. 자, 여기에 여러분들 3a 플러스 2는 11이니까 빼기 2 빼기 2 하는 거예요. 빼기 2 빼기 2. 이거 알죠? 자, 등식의 성질을 씁니다, 저는. 그리고 여기는 3-2b는 마3에서 마3을 없애야 되겠죠? 자, 여기 요거 하는 거예요, 지금. 1차항을 좌변으로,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하는 거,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마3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항을 하는데 여러분들, 저는 절대 여러분들이 아는 이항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등식의 성질을 씁니다, 항상. 자, 여기 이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하죠. 지금 이렇게 우에 이항한 거야, 이게. 근데 뭘로 이항했어? 이렇게 등식의 성질로 이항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잖아? 실수를 못하게 돼요. 실수 여러분들 하죠. 가끔, 종종. 특히나 이 연립방정식 문제에서는 아이들 엄청 실수 많이 합니다. 우리 학생들. 근데 저한테 배운 친구들이 좀 덜 해. 왜? 내가 실수 안 하게끔 아예 차단을 시켜놔가지고 실수를 못해. 그 대신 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좀 연습을 통해서 시간을 좀 단축하는 것도 제가 최대한 훈련을 시켜는 드리는데, 하여튼 그건 뭐 개인차가 약간씩 있는 게 있어서 좀 다를 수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계산 실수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지금 이거 뭐 쓰다 말았냐면은, 이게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하는 거야, 지금. 여기 뭐 1차항은 다 좌변에 있어서 그냥 상수항만. 자, 이거 없어져. 요걸 계산하면 돼. 11 빼기 2죠. 그래서 한 번 더 정리 더 해주면은 3a는 9죠, 그냥. 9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6이죠. 이건 없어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는 거, 이렇게. 자, 요거 한번 여기 위에다가 여기 정리 다시 해주면은 요거 양변 나누기 3 나누기 3, a는 3. 양변 마이너스 나누기 2 마이너스 나누기 2 하면 이거 3 되죠. b는 3. B도 3 이렇게 됐네요. A와 B의 값을 각각 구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2번 볼게요. 연립방정식 2x 마이너스 y는 a, 마3x 플러스 2y는 마4의 해가 2, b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2, b 각각 x에다가 2를 넣으시면 되고요. Y에다가는 b를 넣어야 되겠네. 여기 나오고 아까 위에서는 숫자를 다 넣었는데 여기는 y에다가는 b를 넣고 x에다가는 숫자 2를 넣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기도 해주고 위에도 해주고 아래도 해주고 연립방정식이니까. 자, 여기 다시 쓰면은 2 곱하기 2죠. 4 빼기 b죠. Y가 b니까 빼기 b는 a. 자, 이거 잘 써야 됩니다, 여러분들. 막 읽고 쓰고 막 쓰고 읽고 하다 보면 막 앞뒤가 좀 약간 틀어지고 부호가 좀 틀려지고 실수 엄청 나와요. 그죠? 천천히 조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도 넣어야 돼요. 여기도 밑에 식에도 2를 x에다 넣으면은 마3에다가 2를 곱하니까 마6이네. 그 다음에 플러스 2에다가 b를 곱하죠. y가 b야. 그럼 플러스 2b네. 플러스 2b는 마4가 되겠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자, 요거 정리 한번 해줄까? 자, 여기 먼저 여기 위에 식은 뭐 그대로 냅두고 밑에 식을 좀 정리해 줍시다. 아까 여기 위에 식도 정리 뭐 하셔도 되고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4 빼기 b는 a고요. 요거는 b 구할 수 있네, 그죠? 더하기 6 더하기 6 해야 되고요. 플러스 6 플러스 6. 자, 여기 뭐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하는 게 되면은 좋은데 머릿속 안 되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등식의 성질은 이거 없어져. 2b는 뿔 2죠. 마사에 뿔 6 하니까 뿔 2입니다. 2b는 플러스 2 이렇게 되네요. 플러스 안 쓸 걸 썼네. 자, 여기서 뭘 할 수 있어? 여기서 양변 나누기 나누기 하면은 b는 1이죠? B는 1이네. B는 1이니까 여기 4-b는 a고요. B는 1이야. 그죠? 여기서, 그죠? 여기서 밑에 거에서 그냥 구해버렸어. 자, 그러면 여기 b를 구한 거를 요 위에 식에다가 여기 쏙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4-1은 a가 됩니다. 그래서 a는 얼마야? A는 3이죠? 4에서 1 빼는 거. 자, 결국에 b는 아까 구했고요. A는 지금 구했습니다. 근데 a 플러스 b를 구하래. A 플러스 b는 1 더하기 3이네. 아니, 3 더하기 1이네. 그러면 4가 되겠네요. 그죠?
요렇게 하고 또 넘어갈게요. 자, 3번 보겠습니다. 자, ax 마 2y는 3, 3x 뿔 y는 마 1의 해가 1, b래. 뭐 아까도 2, b였는데 여기 1, b네요. 그때 이번에는 a에서 b를 뺀 값을 구하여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빼래. 뭐 똑같이 합니다. X에다가 1 넣어야 돼. Y에다가 b를 넣으면 돼. 그죠? 그래서 뭐 다시 쓰면 여기도 여기 위에 거부터 두면은 1 넣으니까 a에다 1 곱하기 2 a죠. 그냥. 여기는 a가 되겠고요. 1a야. 빼기 2 y 대신에 b 넣는 거죠. 빼기 2b는 3. 자, 그리고 여기는 1 넣으면 3 되죠. 그 다음에 b를 넣으면 그냥 b네. 플러스 b는 마 1. 뭐 여기 3번은 2번이랑 뭐 거의 똑같으면서 더 쉬운 것 같은 느낌? 자, 여기 어떻게 합니까? 빼기 3, 빼기 3, 빼기 3. 자, 이거 하면은 요거 그대로 냅두고요. A 빼기 2, B는 3이었고요. 요거는 이제 B를 구할 수 있네. B는 뭐가 돼요? B는 바로 마 4가 되겠죠. 여기는 없어져. 요거는 계산해야죠. 자, 뭐 여기서 끝났네. 뭐 요거 쏙 집어넣고 얘를 다시 써. 요 위에 식을. 그러면 2 A 마이너스 2 B인데 B가 마사죠. 곱하기 이렇게 쓸게요. 마사. 암산 너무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요거 풀면 요게 3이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그대로 쓴 거야, 이거. 이거 이렇게 그대로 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거 마팔이죠. 다시 쓰면 A 마팔, 뿔팔이죠. 뿔팔. 이거 봐. 이렇게 여러분들 실수가 나온단 말이야. 저도 나오고요. 여러분들도 나오고요. 아, 이렇게 실수가 잘못 나오면 이게 그냥 마팔로 하고 그냥 넘어갔으면은 이제 틀리는 거지. 근데 이게 바로 찾아내면은 다행인 거고. 자, 이렇게 일단 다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냈으니까. 요게 3. 그러면 이제 A는 얼마다? A는 마 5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A 빼기 B 구하는 거죠? 그러면 A 빼기 B는 뭐가 될까요? 뭐가 되겠습니까? 마 5, 마 5, 마이너스 또 마 4죠. 여기 B가 마 4였어. 그럼 요거 뿔 4잖아. 마 5, 뿔 4잖아. 그럼 이거 뭐야? 됐을까? 마 5 플러스 4. 그럼 이게 마 1이죠? 이게 마 1입니다. 요거는 마 1. 이렇게. 이거 그냥 뭐 완성 되겠죠? 마 1이야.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관식이네. 자, 4번 볼게요. 4번. 자, 연립방정식 ax-8y는 5, 2. 이번엔 괄호가 나오네. 여기는 괄호는 없었는데, 그죠? 쉬웠어. 그래서 좀 복잡한 게 되겠죠? 실수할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겠죠? 여러분 실수를 조심해야 됩니다. 연립방정식은요, 진짜 시간 부족해. 많이 풀고 많이 쓰고 생각 많이 해야 돼. 계산 실수하다가 계산을 많이 해야 되니까. 시간도 부족해. 실수도 할 수 있어. 하여튼 여러분들이 집중을 잘 해야 되고요. 실수 안 하기 위해서. 그리고 등식의 성질 써야 돼요. 이항 같은 거 막 하다가 실수하면 안 돼. 저는 절대 이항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풀어 보는 문제들 절대 이항으로 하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지켜보세요. 자, 어쨌든 얘 해가 x는 3, y는 b라 할 때 a 빼기 b, 이것도 빼기네요. 그죠? 위에 빼기 있는데. 자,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순서쌍으로 이렇게 줬는데 얘는 이렇게 줬네 그냥. 그게 뭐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죠? X가 3, y가 b래. 그럼 요거 순서쌍으로 쓰면 이거 3, b인 거잖아. 그죠? 이거랑 이거랑 뭐 똑같은 건데 이렇게도 써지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요 괄호가 있어서 일단 여러분들이 x에 3, y는 b를 다 넣어줍니다. 넣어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3, x는 3, 3a죠? 3a 마 8b네. Y 대신에 b 넣는 거야. 마 8b는 5 이렇게 쓰시고요. 2 가로하고 x에다가 3, y에다가 b. 이거 여러분들 분배 막 하셔가지고 쓰지 마시고요. 그대로 쓰세요. 그대로 넣어서 그대로 써. 거기 암산 들어가고 조금 빨리 해보겠다고 막 분배해버리고 막 그러잖아요. 나중에 답이 엉뚱한 게 나와버려 이미. 하여튼 여러분들 천천히 하십시오. 복잡할수록. X에다 3 넣습니다. 3 빼기 y에다 b 넣습니다. b 여기 그대로 온 거야. 이거 맞죠? 그 다음에 는 3 마이너스 5 b가 되겠죠. 마이너스 5 b 이렇게 여러분들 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분배합니다. 괄호 있으면은 여기 분배 법칙으로 괄호를 풀어야 돼 항상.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은 위에 거 그대로 쓰고요. 3a 마 8b는 5. 막 밑에 거 위에 거 한번 써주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렇게 쓰는데 뭐 여러분들 편하게 하세요. 이거 괜히 시간 낭비가 될 수도 있으니까 분배를 바로 밑에다 하셔도 됩니다. 하여튼 요거 하면은 2, 3은 6 마이너스 2b죠? 얘는 3 마이너스 5b가 됩니다. 그대로 쓰는 거야. 그대로 써요. 그대로. 하나씩만 하고 그대로 쓰라고. 계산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한 줄에 막 여러 개 하지는 마세요. 만약에 실력이 된다, 나는 그래도 된다 하면 하셔도 되는데, 참고로 저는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하나씩 하겠습니다. 어느새 막 나도 모르게 틀려. 저도. 자, 요거 위에 거 일단 그대로 쓰겠습니다. 3a 빼기 8b는 5. 요거는 등식의 성질 씁니다. 이제. 자, 요거에 1차항 좌변 상수항 우변으로 이항해야 되겠죠? 자, 플러스 5b 플러스 5b 하면은 3b가 됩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하면은 마 3 되겠죠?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항을 하는 친구들 있잖아. 그죠? 그런 애들은 이거 틀릴 수가 있어. 근데 저는 안 틀려요. 잘. 물론 틀릴 수도 있지만 거의 안 틀려. 왜? 그냥 나이 먹고 옛날부터 많이 해왔으니까 안 틀리는 것도 있겠지만 저는 이항을 안 합니다. 뭘 합니까? 이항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등식의 성질을 쓴다니까? 저는 등식의 성질을 써요. 자, 여기다가 저는 이렇게 한다니까. 여기 플러스 이게 여기다가 마이너스 5b 보이죠? 그럼 플러스 5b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가도 플러스 5b. 이걸 머릿속으로 하는 거야, 그냥. 그죠? 그리고 이렇게 바로 쓰는 거야. 얘는 없어지잖아. 그리고 여기 이거 하는 거야. 1차항을 좌변으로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하는 거. 근데 이항을 저는 등식의 성질로 한다 이거야. 여기는 빼기 6. 이게 양변에 똑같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한 게 등식의 성질이에요. 여기도 빼기 6 하니까 요거 없어지고 요거만 계산해서 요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항하는 친구들은 아무래도 암산을 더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수가 나와요. 자, 어쨌든 요거 공간 없으니까 여기 올라갈까? 자, 올라가면은 3a 빼기 8b는 5 그대로 씁니다. 3a 빼기 8b는, 자, 이걸 제가 똑같은 걸 하나, 둘, 셋, 네 번이나 썼는데 왜 네 번이나 썼을까요? 그죠? 여러분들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은 안 쓰셔도 되는데, 이걸 써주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자꾸 이거 집중, 다른 거에 집중했다가 다시 이걸 집중해줘야 되잖아. 그때 비교하면서 뭐 잘못 쓴 거 있나를 검토를 하게 됩니다. 문제 풀면서 아예. 그래서 계속 써주게 되더라고, 나도. 그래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얘는 양변 나누기 3 나누기 3 하면 b는 마1이죠. B는 마1. 쏙 대입하면서 다시 써주면은, 자, 3a 마 8에다가 마 1 곱하면 마 8 곱하기 마 1는 5. 그러면 3a 뿔 8이고 얘는 5. 그죠? 그러면은 3a는 마8 마8 마3. 그죠? 그러면은 3a 왜 이렇게 했지? 약분 여기 아니고 3a가 아니라 a는 뭐예요? 마 1 이렇게 구하게 됩니다. 그럼 구할 수 있겠죠? 자, b도 마 1이었고 a도 마 1이었는데 서로 빼래. 아, 같은 수를 빼면 어떻게 됩니까? 0이죠, 무조건. 그래서 a 빼기 b는 마 1, 마 1, 뿔 1이죠? 마 1, 뿔 1, 0입니다. 0, 0. 이해되시죠? 요렇게 여러분들 하시면 됩니다. 답이 3번. 요렇게. 자, 시간이 확 많이 갔네. 좀 빨리 빨리 갈게요. 쓸데없는 소리 제가 해가지고. 자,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자, 여기 소수점 나와 있네. 소수점, 분수 나와 있네. 자, 소수점, 분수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아, 계수가 분수나 소수이면 양변의 분모의 최동배수 또는 10의 거듭제곱을 곱하여 정수로 만듭니다. 자, 그리고 요걸 대입하신 다음에 똑같이 푸는 거야. 또 a 빼기 b가 이렇게 많아. 자, 그러면은 요거 곱하기 10 합니다. 그죠? 예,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있는 거니까. 여기는 곱하기 6 합니다. 분모의 최동배수 6이니까. 자, 그러면은 다시 정수로 만드는데 이거 3x가 되겠죠? 3x. 얘는 10ay가 됩니다. 10a, 10을 곱하고 10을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다 곱하는 거예요. 각 항에다가 빼기 10ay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13이 되겠죠? 13 되고요. 여기 6인 6을 곱하면은 약분되고 2만 더 곱해주면 돼. 그러면은 2 곱하고 2 곱하고 여기는 2가 약분되고 3 곱하고 3 곱하고 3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약분하고 곱하기까지 다 해버리면은 실수가 나오더라고, 애들 많이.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어떻게 쓰냐면 3이 약분되고 2만 남았네. 2 가로 2x 마 y 이렇게 쓰자고. 여러분들 한 줄 더 써준다 생각하고, 여기 2가 약분되고 3이 남았죠. 3 가로 x 빼기 2y 빼기 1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해 줍니다. 자, 한 번 더 정리합니다. 분배해버려. 분배. 일단 분배하고 이거 대입할게요. 이거 대입하면 또 분배 또 해야 되니까. 이거 위에 거는 그대로 씁니다. 3x-10ay는 13이고요. 이거 10ay야. 10ay. 여기는 분배. 이건 4x 빼기 2y는 3x 빼기 6y 빼기 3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분배 잘 하셔야 돼. 두 개는 했는데 얘는 또 안 했어. 막 이런 친구들도 있어. 그죠? 두 개만 하고 싶은 거야. 세 개까지 하기 싫은 거지. 아, 막 여기 1 쓰면 큰일 납니다.
자, 어쨌든 이것도 또 정리 한번 해줍시다. 이거 여기 이걸로 이렇게 1차항 좌변 상수항 우변으로. 자, 1차 뭐 이게 다 1차항이 됐는데 xy가 1차항인 거예요. ab는 이제 상수인 거고. 자, 어쨌든 여기 빼기 3x 빼기 3x 하면은 그냥 x가 되네. 이거부터 쓰고 쏙 갈까? 3x 마이너스 10 ay는 13이고요. 다시 여기 한번 더 써줍니다. 얘는 빼기 3x 빼기 3x 하면은 4x에서 3x 빼니까 그냥 x죠. 그 다음에 더하기 6y 더하기 6y 하면은 플러스 4y가 되겠죠. 요거는 마 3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얘를 여기다가 쏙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다가 여기 쏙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집어넣고 여기다 다시 쓰면은 좀 위로 다시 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 1, x에 1, y에다가 b 넣는 거죠. 그럼 1 넣으면은 3 빼기 10 y, a, b가 되겠네. A, B, 그죠? 그 다음에는 13. 그 다음에 1, 여기는 b죠? 1 플러스 4b는 마 3 이렇게 되겠네. 여기 이거만 하면 되는데. 자, 여기는 AB 곱해져 있고요. 여기는 b만 있으니까 요거 먼저 풀면 되겠다. 자, 여기 다시 위에 이거 양변 빼기 3 빼기 3 해줄까요? 마이너스 10ab는 10이죠. 그리고 여기는 빼기 1 빼기 1 하면은 4b는 마4죠. 이렇게 가는 거야. 등식의 성질 쓰면은 실수를 잘 안 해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여기 나누기 마10 나누기 마10 하면 이렇게 약분 약분 마1이죠. A 곱하기 B가 A, B가 마1인 거야. 여기는 B는 마1이죠. B가 마1이네. 그 B는 마1 구했는데 여기 다시 A는 얼마겠어 그러면 1이죠 그냥. 그래서 A는 1, B는 마1. 그러면 이걸 둘이 빼. 그러면 계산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 1에서 마1을 또 빼. 그럼 2죠? 이해돼요? A 빼기 B는 얼마다? 2. 어떻게? 1 빼기 빼기 1이니까 이거 플러스 되는 거예요. 이거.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답은 2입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자, 6번 볼게요. 6번. 자, 연립방정식. <clears throat> 이번에는 ax 플러스 by는 2, ax 마이너스 by는 1의 해가 <clears throat> 요건 좀 이따가 아까 시간 많이 가는데, 그래요. 6번, 7번은 또 추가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